뭐야? 뭐야, 부정님 있어요?
으르땅만 분노와 경멸의 비명.
헐! 부정님! 진짠가? 잘 계세요?
기억응응.
헐, 부정님! 그, 어, 뭐부터 얘기해야 되지? 어, 그, 그, 그냥 살아 너무 잘 됐고요. 노래 너무 잘 들었습니다. 그리고 그 부정님이 그 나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모든 노래들 우리 모두 진짜 박수를 치면서 너무 잘 듣고 있고요. 그 노래가 정말 어, 좀 나온 지 꽤 됐지만 꽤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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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왁타뮤직 거기서도 꽤 오래 남을 정도로 정말 잘 듣고 있습니다. 부정님, 그 건강이랑 그 사람 조심하시고, 어, 잘 다녀오세요. 갔나?
부정형 인간은
부정님 고맨마을 신청했다가 컷됐어요.
맞아요. 이제 다시 보기가 사라진대요. 다시 보기가 사라져서 이제 트위치에서 옛날 영상을 볼 수 없어요. 클립도 없어진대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형님이랑 이세돌들 다 서브 채널 만들어놨거든요. 유튜브. 거기 가셔가지고 하나하나 찬밥 대표 먹으셔야 돼요.
부정님 군대 간 게 아니라 출소한 건가요?
없나? 뭐 들으셨을까? <laughs> 명절에, 명절에 산소 앞에서 혼자 얘기하는 것 같다고?
부정형님 머리 밀어서 폭도 걱정은 안.
아니, 개너무하시네. 사람들이 <laughs> 부정님을 되게 그리워해요, 진짜로. 부정님.
버거님 훈련소 때 전화 받은 엄마 같아요.
어제, 어제도, 어제도 고맨, 고맨 마을이라고 고맨 분들이랑 형님이랑 마인크래프트 해가지고 같이 마을을 만드는 그런 거 했거든요.
부정형님 야간 근무 세 시 네 시 걸려라.
거기서 이제 고맨 분들도 다 온라인인데 부정님만 오프라인 되어 있어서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. 부정님도 다음에 마크 있으면 꼭 뵀으면 좋겠어요.
나 이런 장면 일본 영화에서 많이 봤어.
모바일로 하려고 했다고요? <laughs> 진짜. <laughs>
훈련소 전화 일 분 하게 해준 바이브구나.
아, 형님한테 컸다니다. 다행이다. 그래도 잘 지내고 계시네. 마음이 편안합니다. 음.
콜렉트 콜인가. 엄마 나야 받아 빨리.
<laughs> 콜렉트가. <laughs> 어머나. 과연 잘 지내고 있는 걸까? 아, 그래도 이렇게 뭐 구독 갱신해준 것만으로도 저는 마음이 든든하죠.
부정형 이병님 청소 십 분 남았습니다.
아, 부디 밥 잘 드시고 추우니까 거기는 더 춥죠? 따뜻하게 잘 있어요. 아시겠죠? 음.
이상 가족이냐고요?
버거님 지인이신가요?
가족이지, 왁타버스면. <laughs> 가족이지. 걱정되지. 그거 얼마나 힘들겠어요. 음.